오케이. 오늘은 이제 이로치 코바르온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pokemon이죠. 이번엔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까요? 일 트는 안 되네. 일 트 성공 한 번쯤 할만하지 않나? 일 트 성공? 왼쪽에서도 떠라 좀. 오른쪽만 뜨지 말고. 오늘 모다피 이로치 좀 잡고 안 잡았어요. 그냥 이벤트가 쓸모가 없음. 이게 이벤트가 맞는지도 모르겠음. 사실 별모래 세 배, 경험치 두 배 이렇게 했으면은 했다. 모바일 게임은 요새 그냥 못하겠더라고요. 그냥 요새 모바일 게임 롤토체스밖에 안 하거든요. 진짜 다른 게임을 할 게 일도 없음. 그냥 포켓몬고나 하는 거임. 이벤트 때, 이벤트 때는. 그리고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 비가 많이 왔잖아요. 많이 왔나? 다들 와, 많이 왔나요? 저희는 조, 조금 왔는데, 조금 많이 왔는데 정말 기분 좋은 하루였다. 뭔가 비 오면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이제 제가 포켓몬 카드 보여드렸잖아요, 며칠 전에. 이로치 포켓몬 카드 그거 살라고 거기에 있던 팩을 다 집어왔어요, 제가. 맞아요, shiny 트레저 맞을 거예요, 그거. 그걸 다 털었죠, 제가. 남아, 남아있는 걸. 어쨌든 다 사고 계산하러 갔는데 갑자기 어떤 애기가 이거 사고 싶은데 없다고 뒤에 박스로 돼 있는 거 하나 있는데 그거 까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임, 사장님한테. 그래서 어? 이거 하나를 양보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하나, 하나 정도는 양보해야, 양보할까 하다가 양보는 안 했는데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애, 애기 거 뺏은 거 같은 기분이라서 기분이 애매모호, 애매모호가 아니지. 미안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결제하고 있는데 애기가 근데 아빠가 저기서는 좋은 거 안 나온댔어 이래가지고 사면서 어? 좋은 거 안 나오면 안 사, 사면 안 되나 하면서 그래서 어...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삼? 뭔 상관임. 병원 갔거든요. 근데 이 주에 한 번 정도 간단 말이에요, 병원을. 근데 쌤이랑 얘기하다가 쌤 근데 저 요즘 하루에 한 번씩 술 마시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절대 안 된다는 거임. 그래서 어? 쌤 근데 술 안 먹으면 잠이 안 오는데 이랬더니 수면제라도 처방해드릴까요? 이러길래 아 수면제는 괜찮고요 어 이러고 있었는데 쌤이 다음 주까지 술 안 먹기 약속 이랬는데 오늘 술 마셔버림. 쌤이랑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했는데. 근데 곱창전골에 소주를 어떻게 참음? 저요? 잠깐만요. 보여드림. 좋은 거만 보여드림. 일단 코라이돈, 대두각참, 십이코, 두두, 뭐야 이 빠르모트는, 파라블레이즈, 이것도 개간지. 파라블레이즈도 윤겔라랑 이게 진짜 개간지 개쌤이고 삼백십이 액파워가 뭐가 좋은 건지 몰라 사실. 그리고 이것저것 떴는데 신기한 거는 이 카드 소콘 개반짝거림. 저도 오랜만에 필로 치작 땡기는데요. 조만간 한번 해야 되나? 장칼뱅, 장칼뱅이라. 나는 뭐하지? 뭔가 하고 싶은데 저도 저도 필드로 치작 오랜만에 땡기는데요. 필드로 치작 할 만한 애가 뭐가 있을까요? 꼬시래? 꼬시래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꼬시래가 도망가죠. 도망가가지고 하드코어라는 거죠. 뭐 한 번에 잡으면 되지 않나? 뭐야, 이로치 나온 줄 순간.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아직도 색깔 차이 나는 거 그게 안 되네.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어, 이제 콘서트 갔다가, 아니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콘서트 갔다가 방금 집에 온 거예요. 한 게 없어요. 그래도 다행인 점, 좋은 거, 좋은 점, 좋은 점? 하나, 기분 좋은 거. 이거 사인 받아왔어요. 콘서트 끝나고 집에 가려는데 갑자기 다시 나오셔가지고 사인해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기다렸다가 받고 가야겠다 하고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하면은 좀 그러니까 로비로 갑시다 하고서는 로비로 가자고 하길래 로비 앞에서 대기 타다가 갔더니 세 번째로 사인 받음. 아 맞아, 그리고 뭐지? 입장 번호대로, 입장 번호 중에서 몇 개 골라가지고 선물 주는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백육십팔 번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백육십까지 말하는 거임. 그래서 설마? 했는데 이백육십육 번 이래서 네 하면서 그냥 좀 그랬습니다. 아까웠다. 아, 이것도 약간 딱 물어보고 싶은 거 하나 있었다. 여러분들 옷을 사야 되는데 딱 맞는, 아니지, 조금 작은 싼 거 vs 딱 맞는 비싼 거. 딱 맞는 거? 아, 가격 차이가 오만 원 정도 나가지고 비싼 거? 아니, 모두가 공평하게 평범한 몸무게일 순 없는 건가? 그러면은 정말 좋을 텐데 다이어트 안 해도 되고. 저도 왼쪽이 이로치 같아서 계속 보는 중. 뭔가 밝기 차이가 좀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서 그냥 하는 중. 아 맞아, 이거 진짜 심각한, 제 몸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이거 잘 아시는 분 대답해주세요. 의사 선생님들 계시나요? 이게 캠으로 보일지 모르겠네. 보여요? 색깔 차이? 잘 안 보이네. 오른손이 노람. 어떻게 해야 됨? 뭘 어떻게 해요? 병원 가야죠. 아니, 오른손이 주황색이 됐음. 오른손이 주황색이 됐을 때 구글에 검색해볼까요? 오? 손바닥 색이 주황색으로 변하고 붉은 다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 귤, 오렌지, 망고, 파파야, 살구, 복숭아, 자두, 당근, 완두콩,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오이, 상추, 시금치, 호박, 케일, 고구마 등을 줄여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먹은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비슷한데 나는 반점이 없는데? 간경변을 의심해볼 수 있다. 아, 아, 갑자기 간이 아픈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그냥 나가다가 손바닥을 봤어요. 근데 색이 다른 거임. <laughs> 이로치 손이라고요? 아니 그래서 아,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아직도 이러네요. 보고 customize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음. 저는 원래 캐릭터 가려놓아가지고 상관없는데 그냥 customize 기능이 없음. 아까, 아까도 말했지만 방송 초반에도 말했는데 그냥 모든 사람이 다 평범한 몸무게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 서울 갔다 오면서 뭔가 되게 마른 사람들을 많이 봐, 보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옷 태가 달라요. 약간 나는 옷을 되게, 저는 옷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옷이 핏이 안 나온다 해야 될까요? 근데 마르면은 뭔가 대충 입어도 핏이 사니까 잘 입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근데 이렇게 살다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뭔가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거든요. 근데 뭔가 그게 있잖아요. 어르신들의 압박이라는 게 그게 좀 견디기 힘들지 않을까. 근데 경찰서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재밌을 것 같은데. 재미있을 것 같은 데가 아니고 신기할 것 같다. 경찰서 가본 사람 있어요? 막, 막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경찰서 갔는데 점심시간 되면은 국밥 시켜주고 그러잖아요. 짜장면도 가능한지 궁금함. 경찰서 가봤다고요? 어때요? 경찰차? 우와, 경찰차에 어쩌다가 타셨나요? 궁금하네. 오, 뭐야, 나이스. 아, 오른쪽 화면에서만 뜨다가 왼쪽도 오랜만에 뜨는구만. 가까이서 한번 보게 좀 캬, 멋있구만요. 얍, 좋아요. 아, 뭔 럭셔리요. 무슨 럭셔리입니까. 놓치거나 그럴 볼맞춤 뭐하러 합니까. 볼맞춤도 여유가 있을 때나 하는 겁니다. 저희에겐 여유 따위 없어요. 캬, 멋있구만. 진한 파랑이라서 더 멋있는 듯. 오, 뭐 특별한 건 없네요. 공격 모션은 그냥 일반적인 평타. 공 주워오는 거는? 공 주워오는 거는? 오, 박치기로 주워오네요. 주워왔다 해야 되는 게 맞나? 아, 좀 일찍 자고 싶었는데 뭐, 일찍 나와줘서 고맙다, 친구야. 뭔 소리예요. 다음 거 잡아야죠. 다음 거 좌표를 안 찍어놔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아쉽다. 카레 한번 먹어봅시다. 오, 뿔로 들이받는, 오, 표정이 못생겼네. 맛없다는 표정이 딱 티가 나는데요. 얘는 멋있었다. 그래도 구독 좀.